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써니쌤과 함께하는 예수님 따라갈래요. 오늘은 어떤 말씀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릴까? 말씀 속으로 쏙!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세상을 만드셨고 사람도 만드셨어요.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았지요. 그때는 아주 행복했어요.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죄를 짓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 가운데 두신 선악과만은 절대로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아담아, 여기 나무들의 열매는 모두 먹어도 되지만 이 선악과 열매만은 절대로 먹지 말아라. 만약 먹는다면 너는 반드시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알겠느냐? 네, 하나님. 선악과 열매는 절대로 먹지 않겠습니다. 약속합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뱀의 꾀에 빠져서 결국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먹고 말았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죄를 지으면서 사람들은 하나님 곁을 떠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우리 곁을 떠난 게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 곁을 떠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죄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는 길을 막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어요. 예수님이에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인 되었지만 다시 가까워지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성경에 나온 대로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를 다시 가깝게 해주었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꼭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해야 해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우리 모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한번 해볼까요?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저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오세요. 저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기 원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제 여러분은 모든 죄를 용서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말씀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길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